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책임지는 투데이 주치입니다. 가슴이 쓰리고 목에 무언가 걸린 느낌을 받을 때가 많다면 역류성 식도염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오늘 이 시간 양산홍내과 홍정범 원장님과 함께 역류성 식도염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흔히 밤에 잘 때 신물이 올라오고 속이 쓰리다 하는 분들 많은데요. 역류성 식도염 왜 생기는 건가요?
우리 몸의 식도와 위 사이에는 음식을 삼킬 때와 트림할 때만 열리고 평상시에는 꽉 조여 있어 위의 내용물이 식도로 역류하지 못하게 하는 식도 조임근이 있는데요. 이것이 어떤 이유에서 의해 힘이 약해지거나 그 기능이 이상이 생겨 부적절하게 열리면 위액이 식도로 거꾸로 넘어오면서 위 식도 역류 질환을 일으키게 됩니다. 커피나 청량 음료에 함유되어 있는 카페인, 그리고 맥주와 적포도주과 같은 술, 기름진 음식, 과식, 흡연 등이 식도 조임근의 압력을 낮추는 대표적인 음식 및 식생활 습관입니다.
네, 이렇게 증상이 있어도 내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렇겠거니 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경우가 많은데요.
네.
이 역류성 식도염 방치하면 어떻게 될까요?
역류성 식도염을 방치하게 되면 만성 역류성 식도염이 되고 심한 경우 식도 협착이나 바렛식도, 식도암 등을 유발할 수 있으니 증상이 의심이 되면 가급적 빨리 병원에 내원해 진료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네, 짠 음식을 먹거나 밤에 먹고 자면 역류성 식도염이 좀 더 심해진다고 하는데 어떻습니까?
네. 위산이 역류하는 주된 원인은 식습관과 생활습관 때문인데요. 육류나 고지방 위주의 식단은 위에서 소화되는 시간이 길어서 위산을 더 많이 분비하게 되고 맵고 짠 음식들도 위와 식도의 점막을 자극해서 위산 분비를 촉진을 합니다. 또한 과식을 하면 위의 압력이 높아지고 위산이 많이 분비돼서 역류하기 쉽습니다. 식사 후에 바로 눕는 습관이 있는데 이런 나쁜 습관 또한 복부의 압력을 높이고 식도 조임근을 느슨하게 해서 역류성 식도염의 위험을 높입니다.
네, 그렇다면 역류성 식도염 어떻게 치료하게 됩니까?
위식도 역류 질환의 치료법은 생활습관의 교정, 약물 치료, 수술 등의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환자의 교육과 생활 양식의 변화가 제일 먼저 시행되어야만 하며 이러한 변화만으로도 증상의 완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치료약제로는 위산분비 억제제가 사용되는데 이는 역류 물질의 양과 위산을 감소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역류성 식도염은 중증도에 따라서 약제 사용 기간은 차이가 있으며 약제를 끊으면 증상이 반복되는 경우 장기적인 약물 치료로도 고려됩니다.
이와 같은 치료에도 불구하고 역류 증상이 지속이 되거나 식도 협착이나 바렛 식도와 같은 합병증을 동반한 경우에서는 수술적인 치료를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
네, 역류성 식도염은 만성화되기도 쉽고요. 재발하기도 쉬운데요. 우리가 바꿔야 할 생활 습관이나 예방을 위한 관리법도 좀 알려주시죠.
네, 역류성 식도염을 예방하는 생활 습관은 식후 두세 시간 이내에는 바로 눕지 말고 술과 담배는 삼가하는 것이 좋고, 비만한 사람은 체중을 줄이고 취침 전에는 음식물의 섭취를 삼가해야 합니다. 식이요법으로는 지방식이를 줄이고 과식을 피하며 초콜릿, 커피, 박하 등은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취침 시의 증상이 반복되는 경우는 베개를 높게 베거나 상체를 조금 높여 취침 중 역류를 줄이는 것도 좋습니다.
네, 오늘 역류성 식도염을 주제로 양산 홍내과 홍정범 원장님에게 도움 말씀 들었습니다. 이상 투데이 주치의였습니다.